전화를 받나 안 받나. 홍락입니다. 공일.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희 여기 인천의 변호사 사무실인데요.
네.
예, 예, 그 쏘렌토, 그, 뭐, 그, 차량, 그 렌트 사건 때문에 전화드렸어요.
네. 무슨 렌트 사건이요?
야, 그 뭐 흙이 날라와가지고 뭐 쏘렌토가 좀 망가져가지고 뭐 렌트한 사건 있잖아요.
그거 저기 우리 저기 보험 접수해서 처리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그, 그 렌트비를 못 받았대요.
예.
예, 그래가지고 그 보험사 연락처나 아니면은 회사 연락처를 알 수 있을까요?
아, 보험사
네네.
잠깐만요. 제가 지금 일하고 있어갖고 조금 이따 다시 전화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건설회사 송도 쏘렌토 망가뜨린데 남의 차를 망가뜨렸으면 렌트 비용을 줘야지. 전화를 해줘야겠다 또. 아휴, 힘들어.
고객이 통화 중이어서 삐 소리.
통화 중이네. 아이, 힘들어. 유튜브 재밌네 이거. 송도에서 건설회사에서 흙이 튀어가지고 렌트를 했는데 렌트 비용을 안 준답니다. 황당한 것 같습니다. 이럴 때는 소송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 차도로입니다.
차도르네.
택견은 다치지 않는 선에서 어느 정도 신체적인 경쟁을 할 수 있는 씨름이다.
재밌는 거네. 이야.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 차도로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혹시 인스타그램 하시나요? 저 차도르가 운동하는 영상, 일상 모습, 그리고 유튜브에 올리기엔 너무 짧거나 살짝 자극적인 영상들은 인스타그램에 올리고 있으니 차도르 underscore 엠엠에이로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스타그램 시스템상 말을 하지 않으면 디엠 알림이 오지 않기 때문에 소통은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응.
오늘 차도르 채널의 주인공 격투기 선수는 선천성 사지절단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그 쏘렌토 차량 송도에서 예, 예, 그것 때문에 전화한 변호사 사무실이에요.
네네네네. 어, 네네.
네네, 그 렌트 비용이 지급이 안 된다라고 그래가지고 네네, 거기 보험, 보험사가 어디 보험사죠?
네네네. 어, 아니요. 일단은 지금 그 건이 일단 수리 적정성 때문에 경찰에 진정이 들어간 건이에요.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어차피 렌트 쓴 거는 차주가 쓴 거니까 차주랑 정산을 하신 문제인 것 같고 필요하면 차 저희가 나중에 경찰 조사 끝나고 나면은 차주랑 뭐 소송을 하던가 아니면은 차주 쪽에 지급하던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네네. 아, 그래. 차주 쪽에서 소송을 제기한다라고 해가지고, 어, 그 차주 쪽에서 그 렌트 비용 청, <clears throat> 렌트 비용 팔십 얼마를 청구한다라고 그래가지고 저희 법률사무소에서 예, 예.
네? 네네. 어, 네네. 그건 뭐 나중에, 네, 나중에 다툴 문제인 것 같고요.
그래서 근데, 근데 이제 거, 예, 그렇죠, 그렇죠. 어디, 어디 보험사죠, 거기가?
어, 지금 메리츠 손해보험이에요.
아, 메, 메리츠 손해보험이요?
네네.
어, 그럼 보험사랑 싸울 문제네요.
어, 모르겠어요. 일단은 그 가해 차주 쪽에서 인정 못하겠다고 하셔서 경찰에 진정을 일단 넣었거든요.
네네. 네네.
네, 그래서 그 결과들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메리츠 손해보험이다.
네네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메리츠 손해보험이구나.
고등학생 그리고 대학생 레슬링 선수로서 삼백 승이 넘는 어마어마한
메리츠 손해보험.
이야, 정말 대단합니다. 역시 노력하는 사람 이길 수 없습니다. 유엘 선수는 인터뷰를 통해 이 시기에 그에게 꿈과 희망을 준 존재는 다름 아닌 야구선수 짐 애봇 선수라고 합니다. 애봇 선수도 유엘 선수와 비슷하게도 한 손이 없으며 저렇게 치명적인 단점을 갖고도 할 수 있다는 것을 두 눈으로 확인한 만큼 운동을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마다
야, 어떻게 팔 없이. 응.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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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는 계속 엎어지니까 안 엎어지게 하려고 그러면
대학생이었던 시절 그는 자신의 룸메이트이자 훗날 더블유더블유이 성장한 커트 호킨스 선수와 The Ultimate Fighter 시리즈를 챙겨봤다고 합니다.
하나, 이쪽으로 빼.
두 사람은 프로레슬링 그 더블유더블유이의 로우를 꼭 하는데 로우가 끝나면 더 울티밋 파이터가 바로 방영해 우연한 기회에 울티밋 파이터를 접하게 됐고 그런 계기로 유엘 선수는 격투기 팬이 되었다고 합니다. 유엘 선수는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종합격투기 선수가 되고 싶다는 꿈을 꾸게 됩니다. 아마추어 전적 오 승 일 패를 기록한 유엘 선수는 격투기에 재능을 보였으나 매번 경기를 잡는 것이 너무나도 큰 스트레스였다고 합니다. 상대 선수 입장에선 이겨야 외팔 파이터를 때려 눕혔다는 소리를 들어야 했고 반대로 질 경우엔 외팔 파이터에게 졌다며 비웃음거리가 될까봐 경기 성사시키는 게 정말 어렵다고 했죠. 쉽게 말해서 상대 선수 입장에선 이겨도 욕먹고 져도 욕먹는 경기라는 것입니다. 이천구 년 씨에프엑스 쓰리에서 다니엘 포드 선수를 상대로 종합격투기 프로 데뷔전을 치른 유엘 선수. 경기가 시작하자마자 하이킥을 노린 유엘 선수였습니다. 경기는 곧 그라운드로 갑니다. 유엘 선수는 벤 포드 선수의 가드에 들어가서 pounding을 꽂아넣죠. 한 손으로 grappling과 pounding이라니 지금 영상으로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눈으로 봐도 믿겨지지 않는 그런 광경입니다. 그렇게 유엘 선수는 pounding을 꽂아 넣으며 가드 패스를 하고 풀 마운트 자세에서 계속해서 데미지를 가하고 곧 심판은 경기를 중지시킵니다. 유엘 선수는 단순히 기본적인 힘가 있는 강성팔이 파이터가 아닌 실제로 강한 경기 기술로 감각이 뛰어난 엄연한 엘리트 격투기 선수라는 것입니다.
인간 병기 격투기 선수.
종합격투기 프로 데뷔전을 일 라운드 티케이오 승리로 가져간 유엘 선수. 현장에 있던 격투기 팬들은 난리가 나죠. 하지만 이 경기는 워낙 규모가 작은 단체에서 열린 대회라 격투기 하드코어 팬들 외에는 유엘 선수의 존재조차 알려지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게 이 년 동안 유엘 선수는 씨에프엑스, 아이씨이, 케이지 타이탄스 같은 소규모 단체를 거치며 오 승 영 패라는 깔끔한 기록을 세우는데요. 여기서 상당히 놀라운 사실은 바로 이 다섯 승이 모두 일 라운드 피니시라는 점입니다. 이천십일 년 십이월 삼 일 닉 유엘 선수는 엑스에프씨 십오에 출전하여 데니스 헤르난데즈 선수와 붙습니다. 태어나서 가장 큰 무대에 서게 된 닉 유엘 선수. 많은 사람들은 유엘 선수가 선수층이 얇은 소규모 단체에서만 뛰고 아마추어에 가까운 선수들과만 붙어 오 연승을 할 수 있었다며 깎아내렸습니다. 유엘 선수가 미워서가 아니라 한 팔로 프로 격투기 선수들과 싸워서 이긴다는 것 자체가 상식을 벗어나는 생각이기 때문이죠. 경기 시작합니다. 시작하자마자 유엘 선수는 오른손 훅을 날리면서 상대 선수를 압박하고 케이지 쪽으로 그를 몰아넣으며 클린치를 잡습니다. 경기 시작한 지 이십 초 만에 takedown에 성공한 유엘 선수. 그는 상위 포지션을 유지하면서 일 분 정도 pounding을 꽂아넣고 정말 멋있는 하체 관절기죠. 힐 훅으로 경기를 가져갑니다.
기록.
뉴엘 선수는 정타를 거의 허용하지 않은 만큼 압도적인 모습을 보였으며 대중은 팔 하나가 없는 격투기 선수의 격투 센스에 놀라고 grappling도 잘한다는 평가를 남기죠. 뉴엘 선수는 본격적으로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이천십이 년이 되었습니다. 당시 뉴엘 선수의 전적은 팔 승 영 패였던 만큼 그는 상당히 놀라운 전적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이 팔 승 중 판정까지 간 단 한 경기를 빼면 모두 일 라운드 승리였습니다. 영상 내내 여러 의미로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데요. 정말로 진심으로 노력파인 대단한 선수입니다. 아무튼 이천십이 년 십이월 칠일 닉 뉴엘 선수는 벨라토르 선수 에릭 레이놀즈 선수를 상대로 당시 공석이었던 엑스에프씨 라이트급 챔피언 벨트에 도전합니다. 뉴엘 선수는 과 무게 실린 훅을 명중시키며 계속해서 앞으로 전진합니다. 뉴엘 선수는 킥 캐치 이후 클린치로 돌입합니다. 닉 뉴엘 선수는 상대의 허리를 잡고 빙빙 돌면서 레이놀즈 선수의 등을 잡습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어메이징한 suplex를 성공시키면서 경기를 그라운드로 끌고 가죠. 뉴엘 선수는 바로 등을 잡고 레이놀즈 선수의 목을 잡습니다. 레이놀즈 선수는 두 발로 일어서고 초크를 필사적으로 풀려고 노력하지만 뉴엘 선수는 영리하게도 자신의 무게중심을 이용하여 레이놀즈 선수를 넘어뜨려 경기는 다시 그라운드로 갑니다. 이미 등과 목이 완벽하게 잡힌 상황에서 딱히 레이놀즈 선수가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그렇게 초크를 풀지 못한 레이놀즈 선수는 탭을 치고 경기를 포기합니다. 개인적으로 이날 경기 참으로 감동적이었는데요. 그 이유는 벨트를 따고 어린아이처럼 행복해하는 닉 뉴엘 선수의 모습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해 케이원 출신의 레전드 킥복서인 레이 세포가 운영하는 월드 시리즈 오브 파이팅이라는 종합격투기 단체와 계약합니다. 이 단체에 들어가자마자 이 연승, 그것도 이 승 모두 일 라운드 피니시인 만큼 닉 뉴엘 선수는 대중의 기대와 관심을 한 몸에 받으면서 커리어를 쌓아나갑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오일 뉴엘 선수는 십일 승 영 패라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운 상태였고 격투기 팬들로부터 그 실력을 인정받았습니다. 내가 무패라니! 실력을 인정받은 뉴엘 선수는 챔피언인 저스틴 게이지 선수와 더블유에스오에프 라이트급 챔피언 벨트를 두고 싸웁니다.
내가 무패라니.
뉴엘 선수는 평소대로 저돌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경기 운영을 했지만 아쉽게도 이 라운드에서 안면 정타를 허용하고 티케이오 선언을 받습니다. 아, 첫 패배가 세계 챔피언 도전 경기라니 너무나도 아쉬웠을 것 같습니다. 우리 뉴엘 선수. 이후 뉴엘 선수는 유에프씨의 회장 데이나 화이트가 제작한 컨텐더 시리즈에 출전하여 유에프씨에 진출할 뻔했지만 아쉽게도 알렉스 무뇨즈 선수에게 판정패를 당하며 그 꿈은 무산되었습니다. 하지만 뉴엘 선수는 유에프씨 다음으로 가장 크고 인지도가 높은 격투기 단체로 평가받고 있는 벨라토르와 계약하고 본격적으로 메이저 무대 위로 올라갑니다.
뉴엘 선수는 코리 브라우닝을 상대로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사일에 벨라토르 데뷔전을 치루었습니다. 두 선수는 타격전을 벌이고 브라우닝 선수는 거리를 좁히기 위해 들어갔으나 뉴엘 선수는 카운터 훅을 노리면서 견제합니다. 경기는 그라운드로 갔고 뉴엘 선수는 arm triangle을 잡고 브라우닝 선수의 탭을 받아내 또다시 일 라운드 피니시로 경기를 가져갔습니다. 단순한 경기력이 아니라 압도적인 파이팅 스타일, 그리고 일 라운드 피니시라는 대중들이 놀랄만한 모습을 보여주니 한 번에 어마어마한 유명세를 얻게 됩니다. 벨라토르는 뉴엘 선수의 가능성을 캐치하고 바로 다음 경기를 잡습니다. 뉴엘 선수는 오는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에 열리는 벨라토르 이백삼십이에서 매니 무로 선수를 상대로 경기를 치룰 예정입니다. 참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 오늘은 팔이 하나밖에 없다는 치명적인 핸디캡을 갖고도 꿈을 포기하기는커녕 두 배, 세 배로 열심히 하여 일반 격투기 선수들도 모조리 쓸어담고 있는 진정한 성공 스토리, 십육 승 이 패의 외팔 종합격투기 파이터 닉 뉴엘 선수에 대해 알아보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격투기 및 무술 전문 분석 채널 차도로입니다. 택견은 다치지 않는 선에서 어느 정도 신체적인 경쟁을 할 수 있는 씨름이나 팔씨름 같은 민속놀이인 면이 있는 반
음, <clears throat> 그 다음, 음,
Love you too. 사랑하는 아내의 배웅을 뒤로한 채 출항 준비를 하고 있는 한 남자. 이 남자는 미국 상선인 앨라배마. 다행히도 모터가 고장나서 이날은 더.
명예훼손, 명예훼손, 중고차 합의, 탈레반 폭격, 아스트라, 십사만. 와. 재생이 안 되냐 이거? 으휴. 램군
부의 디스커버리 랜덤 티비.
사만, 사만 명.
<laughs> 안녕하세요. 진정한 부를 추구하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랭군입니다. 자, 시즌 투를 시작하는데요. 뭐 가끔씩 사연들이 접수가 되고는 있어요. 되고는 있는데 뭐 전국에서 신청을 하다 보니까 또 가까운 곳으로 또 오라고 하기도 힘들고 참 물리적인 시간적인 제약이 있다 보니까 쉽지가 않네요. <laughs> 그래서 지금 뭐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일단 또 좋은 내용들을 또 중간중간에라도 제가 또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오늘은 레버리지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왔어요. 레버리지. 레버리지 관련된 책들도 많이 있어요. 어, 저는 뭐 그 책들을 그렇게 열심히 읽지는 않았어요. 그렇지만 레버리지라는 단어에 대해서는 그 어떤 사람들보다도 고민을 많이 한 편에 속할 거예요. 제가 그동안 고민했던 것들 뭐 다 풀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에 대해서는 말씀드려 볼게요. 음, 퀴즈. 자, 퀴즈 나가요. 여러분이 부자가 될 가능성, 그 가능성을 어떻게 판단할 수 있냐면 이번 달 한 달 동안 레버리지를 발휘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고민을 한 시간이 얼마큼인가요? 라고 이제 물었을 때 그게 어, 저는 한 달 동안 레버리지에 대해서 생각한 적이 없는데요? 라고 하면 절대 부자가 될 수가 없어요. 그건 확실해요. 왜 그런지 제가 설명해 볼게요. <laughs> 다 듣고 나면 공감이 될 수도 있고 뭐 안 될 수도 있는데 뭐 안 되시는 분들은 제가 어쩔 수가 없어요.
자, 레버리지라고 하면 레버리지라는 단어 자체가 우리가 초, 중, 고, 대학교 사회생활 하면서까지도 익숙하지 않은 단어예요.
음.
보통 우리가 익숙한 건 뭐냐면 대출이에요, 대출. 딱 그 단어만 익숙해요. 어, 대출? 빚이잖아. 야, 그거 너무 위험한 거야. 뭐 이제 그런 느낌의 단어인 것이죠.
램군.
레버리지 중에 사실 돈도 중요한 요소이긴 해요. 근데 돈이라고 하는 것을 단어를 바꾸면 대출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대출은 우리에게 너무나 허들이 많이 있어요. 첫 번째 허들은 뭐냐면 대출은 무서운 거야. 여기서 일 차 허들이에요. 대출을 받아본 적도 없고 받을 생각도 없으면서 자기가 무서운 거를 경험해 본 적도 없으면서 계속 만나는 사람들한테 또는 우리 자녀들한테 대출은 무서운 거야. 대출은 무서운 거야. 대출은 나쁜 거야. 이제 라고 자꾸 이제 말을 내뱉고 나도 그 프레임에 계속 갇히는 것이죠. 두 번째 허들은 뭐냐면, 야, 대출을 하면 이자가 나가잖아. 이자는 계속 나가는 거야. 너무 아깝잖아. 이게 이 차 허들이에요. 재미난 건 뭐냐면요. 대출을 했으면 그 돈을 굴리기 위해서 대출을 한단 말이죠. 그럼 그 돈이 굴러가서 이자보다 더 많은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뭘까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나가는 그 이자에 대해서 무서워하는 거예요. 이게 어떤 거랑 비슷하냐면, 자, 내가 자가 마련을 할 우리 집, 음, 그 내가 실거주할 집을 만약에 구매한다고 보자고요. 집을 구매해서 그냥 행복하게 살면 돼요. 근데 집을 구매하는 순간 보유함에 따라 재산세가 나가죠. 그 재산세가 꼭 이자 같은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아, 이거 매년 재산세가 나가네? 아, 이거 이게 아까워서 집 못 사겠어. 하면 집을 사면 안 돼. 그러면 이제 집을 보유함에 따른 시-, 이 가격이 상승하는 거에 대한 가능성을 깡그리 무시하는 것이죠. 물론 집값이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지만 사실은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것이거든요. 무조건 재산세가 무서워서 절대 하면 안 돼. 이제 그게 맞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게 두 번째 허들이고요. 세 번째 허들은 뭐냐면 금리가 앞으로 오를 거래. 이게 세 번째 허들이에요. 그러니까 처음에 무서워서 안 된다. 이자가 나가니까 안 된다. 근데 또 앞으로 금리가 오르니까 안 된다. 그러면 금리가 내릴 때는 가능했나요? 내릴 때도 안 가능했잖아요. 어, 물론 지금 이제 미국은 금리를 올리고 있고 우리나라도 당연히 올릴 가능성이 다분하죠. 다분한데 이게 뭐 하루에 하나씩 올리는 게 아니라 시간이 걸리면서 조금씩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 오 퍼센트 금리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일 퍼센트 금리가 일 점 오, 이 퍼센트, 이 점 삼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그것도 시간 텀을 두고 가기 때문에 무조건 지금부터 시작도 하기 전에 불안해할 요소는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거를 뭐 대출을 많이 하고 레버리지를 무조건 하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레버리지에 대해서 공부를 하라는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은 거예요. 어떤 공부를 해야 되죠? 잘 봐요. 레버리지를 하는 방법. 어, 그러니까 만약에 부동산을 예를 들어보면 매입하는 방법이 그냥 단순히 소유권 이전을 통해서 매입을 하느냐 아니면 경매라는 툴을 이용해서 매입을 하느냐에 따라 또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에 따라 내가 레버리지 할 수 있는 범위, 그러니까 대출 한도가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상가를 경매로 낙찰받아서 만약에 대출을 일으키면 몇 프로까지 가능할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주택 지금 하면 조정지역은 뭐 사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뭐, 뭐 더 이제 더 가능한 것도 있긴 한데 지역마다 다르고 그리고 종목마다 다르단 말이에요. 근데 매입 방법이 달라지면 또 달라져요. 상가 같은 경우는 거의 뭐 대출이 팔, 구십 퍼센트까지 나오기 때문에 많이 다르죠. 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최소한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알고. 그 알고 있어야 내가 꼭 필요할 때 활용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활용을 안 하더라도 그 정보만 알고 있으면 이 정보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 정보를 안내해주면 너무나 좋겠죠. 자, 그것만 있나요? 어, 대출을 진행하고 싶은 사람이 개인이냐 또는 법인이냐에 따라 그 한도도 틀려요. 한도만 틀린가요? 상품도 틀려요. 상품만 틀린가요? 어, 형태도 틀려요. 예를 들어서 개인 같은 경우는 받을 수 있는 게 뭐 부동산으로 이제 담보를 해서 담보대출을 받거나 뭐 전세 자금 대출을 받거나 신용대출을 받거나 이 정도라고 하면, 법인 같은 경우는 운용자금으로 대출할 수도 있고 신용으로도 할 수도 있고 시설 자금으로 할 수도 있고 뭐 그 외에 뭐 청년 자금 지원부터 시작해서 한 백 가지 유형의 이 자금들을 받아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받아낼 수 있는 대상도 달라요. 개인으로 하면 보통 우리가 돈 필요하면 그래 은행에다 얘기하면 되지, 신용이 안 좋으면 사채업체다, 사채업자한테 빌리면 되지, 이 두 가지밖에 모르잖아요. 근데 법인 같은 경우는 뭐 공공기관부터 시작해서 정말 다양한 단체에서 사실은 뭐 대학교뿐만 아니라 여러 군데에서 자금을 지원해 주려고 해요. 뭐 벤처 투자 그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봐요. 돈에 대한 레버리지라고 처음 딱 시작을 했는데 우리가 알아야 될 분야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진짜 너무나 많아요. 각 한 가지 단어에 대한 것들이 전부 다 세가, 세 시간 이상짜리 특강으로 다 있어요. 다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얼마나 많은 지식을 갖고 있기에 그것들을 세 시간으로 압축해서 사람들에게 제공하는 걸까요? 왜 우리는 그것들에 대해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지내는 걸까요?
음.
자, 두 번째 파트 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죠. 자, 레버리지에 있어서 돈만 있나요? 사람, 인적 자원에 대한 레버리지도 있죠. 사실 그것 돈보다 인적 자원이 더 중요해요. 사실은. 잘 봐요. 우리가 어떤 일을 진행할 때 혼자서 진행할 수 있는 일은 거의 없어요. 그렇지 않나요? 혼자서 할 수 있는 일, 뭐 예를 들어 뜨개질 하는 거 있죠. 근데 뜨개질을 예를 들어 뭐 이걸 만든 걸 팔려고 하는데 사람들 신청을 많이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걸 내가 다 못 만들잖아요. 그러면 이걸 만들 수 있는, 나랑 같이 옆에서 만들어줄 수 있는 동업자가 있거나 아니면 내가 조금 간단한 기술을 알려줬을 때 이 사람이 만들 수 있는 직원이 있거나 뭐 그게 있어야 이걸 뭐 생산해 낼 거 아니에요. 결국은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은 거의 없어요. 물론 돈이 없어서 할 수 없는